모두가 병자가 되어서.
코로나 때 그거 걸려가지고 지금 약간 뭔가 <laughs> 원래 이게 삐리 닦고 쳤을 때 찍어야 되는데 삐리 닦고 쳤을 때 코로나에 <laughs> 걸려버려가지고 일주일이나 지나버렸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영상을 못 쓰거나 재미가 없게 나오면은 코로나 탓인 걸로.
그게 왜 코로나 탓이에요? 실장님 탓이죠.
<laughs> 왜? 아니 코로나 탓이지. 코로나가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하물며 오늘 얘기는 조금 어떻게 보면 또 민감할 수도 있는 이야기라 조심해야 된단 말이지. 저번에 엘든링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댓글들 중에 대부분은 좋은 <laughs> 댓글들이 달렸는데 일부 댓글들은 이제 영상에 실망을 크게 했다라는 것도 있었고 동의할 수 없다 그런 댓글들이 좀 있었어. 그 댓글들의 주된 내용은 영상의 내용 중에 밸런스 관련된 내용이야. 요약을 하자라고 하면은 OP 무기와 뭐 스킬 밸런스 뭐 이런 것들이 패키지 게임이니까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PVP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강제적 침입이 불가능하게끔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것에 대한 안전장치로 작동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영상에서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다라는 형태의 댓글들이 좀 있었지. 뭐 틀린 말은 아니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충분히 있지. 아무튼 PVP에 관련된 이야기야. PVP가 있는 게임이다 라는 말과 PVP가 메인인 게임이다 라는 말과 어떤 차이가 있지?
엄밀하게 구분하기 힘들 것 같은데.
자, 그럼 PVP가 메인인 게임은 어떤 게임이야?
예를 들어 철권 같은 거?
대전 액션 같은 경우는 PVP가 전부인 게임이잖아. 물론 스토리 모드가 있기는 해. 혼자서 하는 이제 아케이드 스토리 모드가 있기는 있는데 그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비중은 아니고, 그거 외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두 캐릭터가 1대1로 싸우는 거가 핵심인 게임이지. 또 롤, 오버워치, FPS 뭐 이런 류의 게임들도 PVP가 메인이지. 다만 그거를 뭐 1대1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다대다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게임에서는 당연히 겨루기가 기본이기 때문에 이 룰 자체가 공평하게 어느 정도 돌아가야 이 겨루기가 공정하게 돌아가게 되겠지. 이게 이제 어긋나면은 이 게임의 메인 컨텐츠가 훼손이 되는 거야. 요건 되게 명확한데, 사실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제일 중요한 부분, 이 PVP가 있는 게임이야. 대표적인 게임.
와우.
<laughs> 그거 나올 줄 알았다. 와우는 PVP가 있는 게임이지. 나는 이제 PVE raid 위주로 좋아하고 PVP는 거의 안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고. 너는 어때? 전장과 투기장은 되게 열심히 했잖아. 특히 투기장 엄청 열심히 하지 않았나?
네, 열심히 했죠.
투기장 엄청 열심히 해서 미는 PVP가 너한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잖아. 와우 하는 데 있어서. PVP 있어서 밸런스 어땠어?
PVP 밸런스 개 쓰레기죠. <laughs> 그거는 와우를 하는 누구나 다 동의할 수 있어요.
아니 PVP가 <laughs> 나름 안에 투기장도 있고 그리고 이제 대회도 있고 그 정도였잖아.
레이드보다 더 쓰레기예요.
초기부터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PVP가 계속 있었는데 와우에 있어서 PVP는 정말 제대로 좋은 평가를 받은 적이 단 한 경우도 없었던 것 같아. 내 기억에서는. 항상 마법사 사기, 한때는 뭐 죽기 사기, 뭐 대부분의 경우 이제 마법사가 사기였고, 흑마는 뭐 다른 것도 필요 없고 컨트롤도 필요 없고 그냥 영고생착만 발라놓고 빙빙 돌면 무조건 이긴다 막 이런 거.
그래서 그 당시에 흑마는 안 쳐줘요.
<laughs>
흑마랑 드루 이렇게 해서 2대2로 검투사 먹었다면 안 쳐줘요.
그런 정도 수준이었고, 그러던 한창 때 내가 와우 PVP 대회를 열었거든. 우리나라 와우 PVP 대회에서 가장 흥행한 대회 중에 하나인 인벤배 PVP 대회를 열었는데 1회 대회 우승자가 흑마였어. <laughs> 그래서 1등 하고 나서도 안 쳐졌지. 그러니까 3대3도 밸런스가 안 맞는데 그거를 1대1을 시켜놓으니 밸런스가 맞겠어? 1대1은 완전히 밸런스가 안 맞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밸런스를 어떻게든 맞춰보려고 내가 경기 룰을 되게 머리 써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 그런데 그렇게 고민한 결과가 더 나쁘게 흘러가가지고 결국 힐러 대전이 돼버렸고 다 무승부가 나버렸어. 그러니까 무승부가 나면 무한히 경기를 할 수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때 주사위를 굴렸던가? <laughs> 무승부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주사위 굴려가지고 올라 <laughs> 되게 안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았지. 근데 흥행은 했어. 1차 대회가 결과적으로는 좋게 흘러가진 않았지만 이게 너무 대흥행을 해가지고 2차 대회까지 했었지. 2차 대회는 엄청나게 흥행 플러스 개인적으로는 꽤 재밌게 진행됐다고 생각을 해. 그때 막 명장면 같은 경우는 전사가 되게 안 좋았거든. 특히 이제 그 투기장 하다 보면은 로켓장화 쓰잖아. 로켓장화 하면 갑자기 확 이렇게 빨리 가면서 이렇게 딱 하는 것들을 다 썼단 말이야, 투기장 하는 사람들은. 그런데 그게 로켓장화가 부작용이 터지면 빨리 우웅 안 가고 갑자기 위로 붕 떠가지고 푹 하고 낙댐으로 죽어.
낙하산 펴지지 않나?
그건 나중에. 옛날엔 안 그랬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장면만 나오면은 다 이긴 것 같다가 갑자기 그게 로켓장화 부작용으로 붕 떨어가지고 낙댐으로 죽어버리는 거야. 뭐 그런 어떤 명장면도 나왔는데 그때 레인타임이 정말 유명했었거든. 전사 중에. 밸런스가 되게 안 좋았는데 되게 잘하는 사람이라서 사람들이 아, 과연 레인타임이라면은 이 전사의 불합리한 1대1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하면서 사람들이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막 하다가 로켓장화 부작용이 터졌어. 그래서 붕 떴잖아. 그래서 모든 전사를 응원하던 사람들이 아, 아깝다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레인타임이 공중에서 낙하산을 탁 피더니 공중에서 이렇게 죽음의 투척 던지고 공중 돌진을 해가지고 붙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작용까지도 예상하고 온 거지. 낙하산까지 준비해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죽투를 던지고 돌진으로 붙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와 했거든. 진짜 명장면이었는데 결국 졌어.
뭐 전사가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그러니까 2차 대회는 그래도 조금 잘 돌아간 게 내가 전장을 세 군데를 골라가지고 좀 변수들을 많이 발생되게끔 좀 세팅을 하고 룰도 1차에 비해서 훨씬 더 좀 많이 수정을 해가지고 전투가 그래도 조금 더 액티브하게 돌아가고 무승부가 안 나도록 설정을 해놨단 말이야, 로컬 룰들을. 그렇다 보니까 이제 2차 대회는 1차 대회에 비해서 훨씬 더 재밌게 돌아갔고 꽤 큰 흥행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참가를 했어. 하지만 밸런스를 넘어서지는 못했다. 결국 결승은 <laughs> 마법사 둘이 올라가가지고 둘이서 얼창하다가 끝났다. 적폐끼리 누가 누가 기둥에서 얼창 잘 던지냐 싸움을 하다가 끝났지만 어쨌든 명장면은 많이 나왔고 꽤 많은 사람들이 재밌게 즐겼지. 아무튼 그래, PVP가 있는 게임의 어떤 PVP가 좋은 평가를 받는 케이스가 있나? <laughs>
수집형 RPG에서는 어떤가요?
밸런스에 대해서는 항상 얘기가 나오지. 이번에 뭐 에픽세븐도 사실 그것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한 거고, 그리고 특히 이제 새로운 캐릭터가 계속 출시되는 형태고 그다음에 성장이 있는 게임이잖아. 그러다 보니 그 스트레스들을 사람들이 많이 받는 거고, 캐릭터 또 획득 자체가 이제 과금에 연결돼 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항상 밸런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그러니까 PVP 밸런스가 완벽하다라고 돌아간 케이스 자체가 그렇게 많진 않아. 하물며 1대1로 설계된 게임에서도 밸런스 얘기는 끊임없이 나오거든. 스타크래프트조차도 특정 종족이 너무 세가지고 밸런스가 안 맞는다, 어느 맵에서는 어떤 진영을 죽었다 깨나도 이길 수 없다 라는 이야기들도 대회가 진행되는 중에서도 꽤 있었거든. 그럴 때도 대회가 진행될 때마다 그 밸런스를 좀 조정하기 위해서 맵을 조금씩 조금씩 수정해가지고 그 맵 제작자들이 되게 많이 고민하고 노력해서 수많은 맵들이 나왔었어. 대전이 메인인 게임에서조차도 그런 밸런스를 맞추는 게 그렇게 힘들어. 근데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거는 PVP가 메인인 게임이 아니잖아. 방금 와우 같은 경우도. 근데 여기서 이제 화낼 분들이 있을 거야. 아니 왜 와우에서 PVP가 메인이 아니야? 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
그 사람들은 PVP를 메인으로 하니까.
그치. 내가 게임을 접속해서 90%를 PVP를 하는데 그 사람한테는 PVP가 메인인 게임이지, 와우가. 그럼 그 사람한테는 PVP 밸런스만큼 중요한 게 사실 없지. 갑자기 도적이 뭔가 상향을 됐는데 그 소각에 기절 걸리는 건데 점감 효과가 없어지는 패치가 됐어. 무슨 생각이 들어?
도적 키워야겠다.
<laughs> 나머지 유저들은 PVP는 전혀 안 해. PVE raid만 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패치 노트에 기절이 그렇게 됐대. 그 사람이 관심 있나? 그 패치 노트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관심을 안 갖고 민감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지. 아무튼 그런 식으로 뭐가 메인이냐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거나 반응하는 것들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다는 거야. 다크소울로 와봅시다. 다크소울의 PVP는 어땠을까? 자, 이것도 와우랑 사실상 유사점이 상당 부분 있어. 다크소울의 PVP는 기본적으로 나중에 뭐 DLC라든가 이런 걸로 투기장이 나오긴 했지만 나오기가 전인 일반적인 형태의 PVP는 어떤 형태로 발생을 하느냐? 내가 진행하고 있어 게임을. 근데 갑자기 암령이 침입했다는 메시지가 뜨면서 상대가 내 월드로 그냥 들어와. 그래서 그냥 발생돼. 아, 물론 레벨대가 어느 정도 차이가 안 나는 게 기준, 그리고 무기의 강화 수치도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기준에서만 매칭이 되게 돼 있어. 이 PVP는 공정한 PVP일까?
아니죠.
왜?
예를 들어서 와우로 치면은 나는 PVP 아무 관심이 없는 그냥 PVE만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길에서 PVP 엄청 좋아하는 애가 나를 습격한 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 느낌이야. 침입한 사람은 내가 PVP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PVP에 대한 준비와 연습을 충분히 한 상태에서 들어오지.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게임을 하던 사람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침입을 당하는 거라서 PVP에 대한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단 말이야. 거기다 하나 더 있어. 몬스터들은 암령을 공격하지 않아. 그래서 암령이 되게 센 몬스터 앞에서 막 깔짝깔짝거리면서 막 놀리고 막 이러면서 <laughs> 와와 막 이러고 있으면은 엄청 화나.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그렇게 1대1로 매칭이 되는 형태의 PVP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불합리하고 공정하지 않아. 레벨이랑 무기 강화 수준 적당히 맞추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컨트롤이 완전 다르고 마음에 임하는 자세가 완전히 다르고, 나는 하물며 오다가 몬스터한테 몇 대 두드려 맞고 물약도 얼마 없는 상태일 수도 있는 거고 완전히 다른 상황에서 맞닥뜨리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불합리하잖아. 이렇게 PVP가 시작이 돼, 일반적으로. 다른 형태의 PVP. 내가 나를 도와줄 사람 한 명을 소환했어. 경우에 따라서는 한 명 더 소환할 수 있어. 아무튼 나는 이제 여러 명이 갖고 있는데 암령이 샹 침입했어. 암령은 근데 혼자야. 나는 이제 침입하려고 딱 들어가 봤는데 갑자기 저기 세 명이네? 이거는 공정합니까?
그것도 좀 그러네요. 근데 그건 자기가 원해서 한 선택 아닌가요?
<laughs> 그치. 근데 공정한 경기를 하려면 1대1로 매칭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디폴트 PVP 시스템 자체가 다크소울은 공정을 기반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어. 여기서 공정이라는 건 레벨과 무기의 강화 수준으로 적당히 매칭을 맞춰주긴 했지만 그렇게 매칭을 맞춰진 PVP 상태도 절대 공정이랑은 상당히 거리가 먼 형태에서 PVP가 발생되게 만들어 놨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된 실력 겨루기의 장이 안 되는 거지. 다크소울은 수많은 무기와 수많은 장비 그리고 스탯 투자에 따른 어떤 테크닉을 겨루기 위해서 되게 좋은 재료들이 많단 말이야. 여기에서 자기가 원하는 빌드를 맞춰가지고 그걸로 싸워보고 싶다는 욕구들은 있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일방적인 학살이라든가 이런 것보다 좀 비슷한 실력인 사람들끼리 한번 겨뤄보고 싶은 거지. 준비도 안 된 사람들한테 들어가가지고 학살하고 나오는 거는 재미가 없다. 우리 한번 실력을 겨뤄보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본인들이 일종의 투기장 지역을 만든 거야. 다크소울 3에서는 이제 설리번이라는 보스 앞마당에 좀 넓은 공터가 있거든. 거기에서 이제 PVP 하려는 사람들은 거기 소환해가지고 순서대로 기다리고 계속 거기서 이제 1대1 PVP를 하는 거지. 요 사람들은 양쪽 다 PVP를 하려고 마음 먹고 준비를 한 상태에서 들어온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마음가짐적인 부분에서는 공정하지. 두 번째로는 기본적인 무기 강화 상태라든가 레벨 상태는 또 맞아야 매칭이 되니까 그것도 비슷해. 그리고 설리반 앞마당에는 뭐가 없어. 몬스터도 없고 둥그런 형태로 이제 광장 같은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밖으로 벗어나면 안 되는지가 되게 명확한 지역이야. 그러니까 되게 이제 경기장처럼 생긴 거지. 거기서 안에서 딱 싸우니까 어떤 몬스터의 변수라든가 이런 것들도 없지. 딱 1대1로 붙어가지고 서로 인사 한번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싸움을 해. 여기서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룰을 어기면 어떻게? 중간에 약간 심판 같은 애가 있어. 양쪽을 소환해주는 그 역할을 하는 애가 달려들어가지고 죽여버려. 룰 어긴 사람 내쫓아. 어쨌든 모자란 부분들을 그런 식으로 로컬로 좀 변경하면서 유저들끼리 룰을 정해서 재밌게 즐겼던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기급 장비와 세팅 빌드들이 항상 얘기가 나오고 그것들은 너무 OP다, 그것들은 이길 방법이 없다 같은 이야기들은 끊임없이 나왔고, 근데 또 소울류에는 그 와중에서도 또 약간 말도 안 되는 망자들이 있잖아. 그렇게 OP급이고 말도 안 된다는 이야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겨버리는 사람들도 또 있어. 그런 식으로 PVP가 돌아갔었지. 이후에는 이제 DLC가 추가돼서 정식으로 투기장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됐고, 투기장에서는 그 완전 PVP 전용의 컨텐츠가 나중에 DLC로 업데이트 되기는 했지. 그런 식으로 돌아간 게 이제 다크소울의 PVP 구조야. 그러니까 나름 선형 진행에 가까운 다크소울에서도 PVP 밸런스 그리고 장비 밸런스, 스킬 밸런스에 대한 이야기들은 계속 나왔었다고. 그런데 이제 엘든링으로 넘어오면은 얘기가 또 달라져.
엘든링은 앞서 영상에서 내가 이야기했지만 보상 체계, 다양한 보상들을 흩뿌려놨지. 사람들의 진행 속도나 스타일은 다들 다르고, 예를 들어 우리는 림그레이브 남부는 한참 뒤에 갔잖아. 앞쪽을 다 거의 진행한 다음에 나중 가서 몬드성을 갔단 말이야. 그러면 나한테 있어서 몬드성 지역은 너무 쉬운 지역이잖아. 더 어려운 데를 다 깨버린 상태니까. 근데 시작하자마자 몬드성으로 온 사람은 나랑 애초에 안 맞잖아. 하물며 내가 들고 있는 장비는 다 들고 있는 게 아니잖아. 선형 진행에서는 비슷한 위치에 오면은 일부러 뭐 노가다를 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비슷한 레벨대랑 비슷한 지역이면 비슷한 수준끼리 만나게 되지만, 오픈 필드로 이걸 열어놓은 순간부터 사람들의 진행 순서라든가 level up 노가다를 했느냐 안 했느냐, 숨겨진 장비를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에 따라서 굳이 뭐 OP 무기의 존재를 떠나서도 이거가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져. 반불검은 사실상 PVP에서는 거의 쓰레기 무기거든. 윙 주주주주주중 이거를 맞을 사람이 누가 있어? 흉 하고 피하고 말이지. 반불검을 PVP에 쓰면 바보야. 보스 모션도 그 빠른 모션을 다 피하는데 구르기로 그 반불검의 느려 터진 시전 시간이랑 직선형 레이저가 무슨 유도탄도 아닌데 그거를 못 피할 리가 있나. 그냥 PVP에서는 의미가 없지. 대신 워른은 뀨 하고 바로 직발기로 부왕 강공이 나가는 거고 원거리야. 워른은 조금 얘기가 다르지.
워른은 피하기 힘든가요?
물론 잘하는 사람들은 다 피하지. 근데 내가 이제 게임을 막 시작했는데 상대가 워른 들고 덤비면은 피하기가 어쨌든 힘들고 성능적 차이가 명확히 존재하지. 그런 부분들은 들고 있느냐 안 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얘기가 많이 달라지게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은 워른을 발견해서 워른을 초기에 획득했어. 근데 딴 사람은 거기를 다 돌긴 했는데 워른을 못 먹었어. 그러면 이게 PVP가 제대로 돌아가나? 무기 강화 상태와 레벨만으로 매칭을 시키는 게 밸런스가 의미가 있나? 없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오픈 필드를 통해서 만들어 놓은 이 무기의 배치 자체만으로도 무기 하나하나의 OP성을 떠나서 획득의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나눠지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건 스킬도 다 마찬가지지. 누가 얼마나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고 어떤 무기를 들고 있고 뭘 획득했고 안 했고를 맞출 수가 없어, 오픈 필드에서는. 그럼 이 사람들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매칭을 해놔도 공정한 PVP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돌아가기가 다크 소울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거야. 자, 그러면은 소울에서도 맞추기 힘들었던 이 PVP 관련된 장비 밸런스가 훨씬 더 힘든 오픈 필드로 펼쳐놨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맞출 수가 있나?
맞출 수가 없죠. 오픈 월드인데 어떻게 어디서 파밍해서 오는 줄 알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지?
오픈 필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더 크다고 생각했겠죠?
당연히 모두가 행복하면은 좋아. 하지만 어떤 이슈에 따라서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없는 상태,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기도 한다는 거야. 그럴 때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선택을 했을 것이고, 그 선택은 무언가를 취했겠지만 무언가는 일단은 뒤로 밀어놨다. 좀 막말로는 좀 신경 껐다.
자, 오픈 필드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리고 장비를 그렇게 뿌려 놓으면은 잃게 되는 게 있지. 방금 말한 대로 PVP가 제대로 돌아가는 게 훨씬 더 어려워져. 맞추기 더 어려운 길을 선택했을 때 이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야. 다양한 수준의 무기들, 그리고 어떤 보상이 되는 정도의 장비들을 이 오픈 필드라는 공간에 흩뿌려 놓았을 때 필연적으로 오게 되는 결과물들이라는 거야. 밸런스까지 맞추면서 같이 양쪽을 같이 취할 수 있는 영역인가 이것이? 라는 거지. PVP가 메인인 사람한테는 프롬이 한 이 선택은 매우 불합리한 선택이고 자기가 어떤 실망한 가장 큰 이유가 될 수도 있어. 그 선택을 옳았냐 틀렸냐에 대한 평가는 사람마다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 평가 자체는 다 옳은 평가지, 그 사람한테 있어서는. PVP를 기대했는데 PVP가 이렇게 OP 무기들로 말도 안 되게 돌아가고 성립이 안 되게 돌아가고 하다 보니까, 물론 소울 시리즈에서도 이전 작에서도 밸런스가 맞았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용인 가능한 수준이었다면은 엘든링에서는 그게 더 심해지다 보니까 더 화가 난 거지. 이 사람들의 그 반응은 지극히 당연한 반응이야. 만약 장비마다 밸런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맞아가지고 다 비슷해. 그럼 이거는 PVP 하는 유저들한테는 되게 이상적이겠지. 근데 이거 바꿔 말하면 어떤 상황이 되는지 알아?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맞는다. 무슨 말이냐면 어떤 보스를 잡을 때 무기를 뭘로 바꿔 들어도 똑같이 힘들다는 얘기야. 기가 막히게 맞는다며. <laughs> 어떤 장비를 바꿔들어도 비슷하게 힘들다면, 물론 이 영역은 있어. 아, 난 권갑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권갑이 너무 나빠서 플레이를 못하겠어. 이런 사람들한테는 장비마다 밸런스가 맞는 게 좋지. 내가 원하는 어떤 스타일로 게임을 진행하고 싶은데 성능적 차이 때문에 그거를 진행하지 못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불만이 있을 수가 있어. 그런데 난이도적인 측면으로 바라보면 얘는 대검이라든가 뭔가 다른 걸로 무기 들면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어. 그래서 대검을 들고 왔더니 어우, 쉽게 잡혔어. 이런 케이스에서는 내가 이 게임을 계속 진행할 수 있는 어떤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무기를 뭘로 바꿔들어도 똑같이 힘들면 그러면 이 사람은 게임을 접게 되는 이유가 될 수 있지. 그러다 보니까 그런 밸런스라는 부분들이라는 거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가 없어. 똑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접게 되는 이유, 누군가는 하게 되는 이유, 누군가는 재밌는 이유, 누군가는 재미없는 이유가 돼버린단 말이야. 거기를 오픈 필드까지 <laughs> 펼쳐놓으면 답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게 엘든링이야. 왜 다크소울 4가 아닐까? 왜 엘든링일까? 누가 봐도 게임 안에 들어가면은 베이스 시스템이 다크소울인데 왜 엘든링이라는 다른 이름을 런칭했을까? 뭔가 기존 소울류 유저들이 싫어할 만한 선택을 했으니까 라고 나는 생각해. 왜냐면 이거랑 비슷한 선택을 몬헌 크로스에서 했거든. 그러니까 뭔가 정식 넘버링과 똑같은 네이밍의 후속작이면은 앞선 게임들이 가지고 있던 아이덴티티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마인드를 가져가야 되고, 또 그 IP를 사랑하는 유저들의 어떤 스타일 이런 것들을 유지시켜줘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어쨌든 넘버링을 바꿨을 때는 좀 새로운 시도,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기존 이름을 유지해서는 할 수 없었던 시도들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무언가를 과감히 포기하기 위해서 이제 이름을 바꿔서 우리는 이건 새로운 시도다라는 걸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엘든링이 밸런스와 특히 PVP 관련돼서 욕을 먹는 거는 너무나 당연해. 이전 작에 비해서 훨씬 더 심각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안 맞지. 다만 그거는 엘든링이 선택한 무엇과 바꾼 거라는 거야. 물론 나중에 이제 DLC가 추가되고 투기장이 정식으로 런칭되고 하는 걸 통해서 이런 부분을 보완한 부분들이 나중에 후속적으로 추가될 가능성도 없진 않지. 실제로 항아리 기사 기다리고 있던 그 뒤쪽에 있는 지역이 투기장이고, 실제 다크소울에도 DLC가 투기장으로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추가되면은 거기에 이제 어떤 특정 시스템이라든가 어떤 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추가되면서 거기서의 PVP는 밖의 지역의 어떤 밸런스와는 다른 형태의 밸런스로 돌아갈 가능성도 있을 것이고, 프롬은 나중에 이제 PVP적 니즈들은 이런 걸 통해서 풀겠다 라고 마음먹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뭐 사실 알 수 없는 부분이지. 다만 현재 엘든링의 이런 밸런스적인 문제, 특히 PVP에 연계된 밸런스적인 문제는 엘든링이 선택한 유저 타겟층을 고려했을 때 사실상 하나를 얻기 위해서 하나를 좀 버린 쪽에 가까운 선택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 영상에 달려있는 PVP 관련된 부분, 특히 밸런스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다라는 그분들의 생각 충분히 이해할 만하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이야기고, 나도 동의해. 동의하지만 과연 엘든링 안에서 이거를 맞출 수 있었을까라는 부분에서는 나는 힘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